잘 가요. 아, 걔도 잘 가요. 야, 이 판만 이기면 돼. 어? 한 고비만 넘겨보자. 이번 고비만 넘기면 잠자러 갈 수 있어. 아, 그리고 내일 바로 마스터 가야지. 평타 피흡이 너무 잘 돼서 그것도 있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평타 피흡도 있지. 근데 저는 갈 거라면 저는 공격수 출신이에요. 가시갑옷 갈 바에는 처형인의 대검 가불랍니다. 어? 만일 치감템을 간다면. 일단 화이팅하자. 화이팅하자. 이번 판 꼭, 이번 판만 이기면 마스터 승격전이야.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안전 제일이야. 마스터 가자. <clears throat> 여기서 기초를 탄탄히 해놔야 다음 시즌 시작해서도. 야, 이거 리신 오면 근데 우리 지는데? 좀 아깝다. 충분히 아트록스 사기야. 사실 일라오이는 지금 이 정도 각이었으면 99.9% 죽거든요? 아, 아트록스 너무 사기야. 아싸 아싸, 라인 밀자.
First Blood.
오케이 오케이. 야, 오랜만에 정글러랑 완벽한 시너지였다. 야, 이거 또 해볼만해. 가지마! 가지마! 아, 이거 씨. 아니야, 아니야. 그래, 너무 오래 붙잡아도 안 돼. 모름지기 top이랑 정글러랑 오래 있으면 싸움나.
아, 근데 또 와줬으면 좋겠다. <laughs> 아, 이게 사람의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는데 또 와줬으면 좋겠다. 일라오이에게 정글이 필요 없다고요? 네? 왜요? 일라오이도 있으면 좋죠. 없어도 잘해야 되는데 있으면 이렇게 편하게 라인전 하는데. 이게 사거리가 미쳤어. <laughs> 이게 사거리가 미쳐 돌았어. 잡았다. 킬각이에요. 안 빠지면 킬각이지. 풀도 없으면서. 풀도 없는데 안 빠졌다? 이건 어떻게 보면 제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작작 내는 거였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그냥 섹시한 킬각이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글러가 봐주면 저도 잘할 자신 있습니다. 라인 밀자. 야, 이거 또 잡았다. 제가 시청자분들, 저 일라오이 장인 착말이에요. 이거 킬각 따 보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뻥이. 야, bottom이 죽지만 않으면 이기는데. <clears throat> 지금 이제. 지금 킬각 딸 거야. 진짜 말리지 마세요. 저 이번에 아트록스 솔킬 따버릴 거니까 아무도 말리지 마세요. 아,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아, 자, 아. 이 스킬 겁나 잘. 이거 봐봐. 이거는 상대가 잘 피하는 거예요. 제가 못 맞추는 거예요. 이건 땡기자. 야, 솔직히 말해봐. 허심탄회하게 말씀해보세요. 상대가 잘 피하는 거예요? 제가 못 끄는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킹텀 하겠는데 이거 진짜? 제가 못 끄네요. <laughs> 아이, 지금 이걸로 확실해졌다. 야, bottom 죽지만 않으면 이거 그냥 일라오이. 근데 오히려 쉽게 마스터 승격전을 쉽게 가면 재미없어. 다들 아시겠지만 모름지기 마스터 승격전이라 힘들게 가야 돼. 야, 근데 왜 오다 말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라. 근데 풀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착말님이 모시요? 맞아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제가 못 끌었어요. 근데 상대가 잘 피한 것도 있어요. 그것도 인정해주세요. 저를 못했다라고 나무라는 것도 좋은데, 우리 너무 못한 사람만 찾으면 삭막하지 않겠습니까? 어? 아트록스는 잘 피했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근데 이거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잠깐만.
적 더블 킬.
아니, 잠깐만. 아니. 야, 이거 진짜 킹턴 나겠는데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야, 잠깐만, 집중하자. 아, 왜 이렇게 잘 피해?
적을 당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잘 피해? 잘 피하네. 이거는 잘 피했어요. 저도 못 끌진 않았어, 이거는. 잘 가요. 아, 걔도 잘 가요. 아, 진짜 살고 싶다. 야, 진짜 살고 싶다. <laughs> 살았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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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짜릿해. 이 맛에 일라오이하지. 어우, 심장이 벌렁벌렁 했네요. 아이, 콩닥콩닥 했네요. 마치 방금 기분을 표현하자면, 첫사랑한테 고백했을 때, 첫사랑한테 야, 나 네가 좋아했을 때, 첫사랑 상대가 나, 그러니까 제드가 이 스킬을 못 피한 순간 <laughs> 제가 잡았어요. 다이애나는 궁 물어보자마자 죽었네. 최소 3명을 와라. 저 잡으려면 진짜 최소 3명은 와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요거지. 이게 바로 top의 백업 아니겠습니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것이 top의 백업 아니겠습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근데 너네 진짜 그만 죽으면 안 되냐, bottom아?
적 더블
아니, bottom이 좀만 안 죽고 버텨줬으면 더 쉽게 가져가는 거였는데 그거는 내심 아쉽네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laughs> 진짜 씨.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진짜 아니야. 야, 긍정롤 하자. 야, 그래. 오히려 잘 됐다. 내가 캐리해야지. 오히려 잘 됐다. 제가 캐리하면 되죠. 맞아요. 제가 너무 부정적인 생각을 했었네요. 죄송합니다. 맞아, 맞아. 오히려 이런 판을 이겨야, 그래야 이제 더, 아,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워 저 싫어하죠. 타워 저 싫어하죠.
더블 킬.
이런 판 멘탈 잡고 이겨야 돼.
파괴했습니다.
16분 2코어 카이사요? 네? 놀리지 마요. 바보라고 하지 마. 놀리는 거 다 알아. 놀리지 마요. 한 번도 저처럼 방금 타워에 신경 못 쓰다가 타워 맞은 적 있는 사람, 그 사람들만 돌을 던지세요.
포탑을 파괴해.
왜 본인들한테는 관대하고 타인한테는 엄격하세요? 네? 맞은 적 없다고요? 그럼 욕하세요. 놀리세요, 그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지나갑니다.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막타! 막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얘네들이 저를 아주 그냥 135로 봤네. 1357로 봤네. 어? 와, 저를 니들이 아무리 잘 컸어도 저도 마리마리 창마리예요. 와, 다행이다. 아, 진짜 다행이다. 아, <laughs> 진짜 겨우 살았다. 좋아. 그래도 방금 이 bottom을 좀 끊어서 다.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말로 하세요. 아, 이거 더블 찍었어야 됐네. 랜턴! 랜턴 타지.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애나가, 근데 이거는 다이애나가 못했어요. 다이애나 이거 뒤에 있는 그냥 아트록스 잡지. 왜 노틸러스 쫓아갔대요? 이거는 방템 갈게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죽고 나서 팀원들 탓 안 했으니까 그래서 그러면 된 거죠. 근데 지가 잘못하고 이제 우리 팀 뭐하냐? 이랬으면은 그럼 죽일 놈인데 노틸 단단하네 하니까 자기가 잘못한 걸 인정한 거니까. 야, 근데 저 그 와중에 카이사 잡는 거 보셨어요? <laughs> 어? 겁나 섹시했죠. 아, 근데 제가 W를 Q를 쓰지 말고 mana가 없을 때 W를 한 번 더 돌렸어야 됐는데 Q를 써가지고 좀 더 못 버텼어요. W 썼으면 한 턴 더 조금은 더 버텼을 거예요. 막타!
사라집니다.
야, 그래도 원딜이 막 그렇게 레벨 차 많이 안 나는데요? 하이머딩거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혐오스럽게 생각해요. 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 너네 바로 못 가.
오케이, 안전하게 용겟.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오케이. 아, 잘 피했다, 이번에. 올라프야, 이번엔 너가 살짝 무리한 것 같다. 다이애나도 bottom 갔는데. 아, 근데 올라프라서 호응해줬어요. 다른 챔프였으면 호응 안 해줬는데 진짜 올라프라서 호응해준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궁이 30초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만 있었으면 할만했는데. 야, 오케이. <laughs> 야, 오케이. 아, 아니, 아직 이길 수 있어. 포기하지 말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야, 너무 세다. <laughs> 야, 카이사가 미쳤다. <laughs> 아이, 진짜. 아, 카이사 미쳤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포기하지만 않으면 언제든지 역전할 수 있어. 아, 이거 카이사가 왠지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이렇게까지 하는 카이사, 너 일로 와! 카이사도 없는데 까불어? 아니, 이 녀석이. 야, 니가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대로 봐가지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옆지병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프리시즌 며칠 안 남았네요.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요쯤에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이건 지겠다. 근데 원딜 차이가 너무 심하다.
전장의 지배자
그래도 이번에 제아킬 하나 먹어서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다. 피음 양심 없다고. 그러니까 같이 빨리 후딱 잡았어야 됐는데 저도 진짜 잘 버텼거든요. 근데 저도 양심 없었어, 솔직히. <laughs> 아, 쌍방 노 양심이었습니다. 아, 저는 솔직히 자신 있긴 하거든요. 나 테리잖아. 와드 와드.
도와줘 친구들아. 야, 이거 좀만 도와주지. 아, 그래도 다행이다. 제가 오케이, 그래 다행이다. <laughs> 아, 이것이 일라오이지. 이게 일라오이지. 와, 다행이다. 야, 앞에서 잘 버텨줬다 그래도. 아, 초시계 갈 걸 그랬나? 스킬을 다 빼놨어요. 피도 많이 빼놓고 스킬도 다 빼놔가지고. 아, 리신 스틸만 안 당하면 되겠다. 리신 스틸. 올라프가 레벨이 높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도 스틸을 1렙밖에 차이 안 나서 뺏길 수도 있어요. 그 생각하고 게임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깔끔하게 먹지.
마.
저도 이제 바로 먹네요. <laughs> 아, 재밌다. 오히려 차라리 어떻게 보면은 bottom이 잘했으면은 상체에서 너무 쉽게 게임 이겼을 거예요. 오히려 하체 덕에. <laughs> 오케이, 야, 가자. 이번 장로 여기서 이 용으로 이제 승부가 나겠다. 승부처다. 쓰레쉬가 조금 먼데? 진짜 이 사용이, 아. 야, 근데 미쳤다. 야, 마방팀 가야겠다. 야야, 카이사부터, 카이사부터! 이사, 카이사부터! 야, 카이사 어디 갔어? 한 명만 가고 먹었지? 그래, 다이애나만 가. 그래, 다이애나만 막으러 가고. 오케이, 오케이. 야, 다이애나야, 너! 아, 그래, 됐어. 됐어. 어차피 이거. 오케이. 야, 됐다. 미드 웨이브 끌고 가자. 그래, 가자, 가자.
야, 즉격 처형이야! <laughs> 나이스. 제드 던졌어. 쟤 왜 던지냐? 나이스. 좋아, 좋아. 이거 이번에 끝낼 수 있겠다. 이번에 끝낼 수 있겠다. 워모그 똥이라고요? 근데 그렇게 똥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마스터 승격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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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진 게임은 아니었죠. 그거는 bottom이 해야 될 말이었는데? 아니, 제드가 그 말을 하네? 와, <laughs> nice! Nice, nice. 필멸자 각이에요. 딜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이거지, <laughs> 이거지. 야, 다시 왔다. 어떻게 할까요? 마스터 승격전을 다시 와버렸네요.